오케이, 이제 클라이막스야. 클락워크의 소굴로 가자고.
러시아의 크라카노프 화산으로 향하던 중 다섯 악당의 마지막 멤버에 대한 몇 개 되지 않은 정보를 살피게 됐어. 그러던 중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됐는데 지금까지 되찾은 네 개의 시비어스 라쿠너스 섹션마다 그림 안에 어두운 올빼미 모양의 그림자가 표시돼 있었던 거야. 경찰 파일에서 본 미스터리 클락워크를 많이 닮은 모습이었던 거지. 희한한 우연의 일치일까? 아니면 아직 내가 알지 못하는 뭔가 있는 걸까?
헤이 슬라이, 클락워크의 요새로 가는 길이 막혔어. 저 자물쇠 좀 쏴줄 수 있겠어? 부탁이야, 친구. 우와, 저 지뢰 좀 봐. 우리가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저것들을 다 부숴 떼줄 수 있겠어?
찾았다. 내 스캔에 따르면 클락워크는 저 올빼미 모양의 탑에 있어.
닥친 일이나 해결하자고, 슬라이. 열두 시 방향의 로봇 팔콘 출현.
저건 탑이 아니야. 거대한 죽음의 광산이라고. 저 바위들을 처치하지 않으면 큰일 나겠어.
뒤를 봐, 로봇 팔콘이 돌아왔어. 떼거지로 몰려온다.
슬라이, 잘 쐈어. 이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반 머레이, 저 동굴은 기관포가 지나갈 만큼 높아 보이지 않는데.
어, 어.
우리는 동굴 저편에 있는 보안문을 지나야 돼. 그걸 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저기 걸려있는 컴퓨터 중 최소한 육십 대를 분석하는 거지.
머레이가 우리의 새 기관포만 부수지 않았다면 쉽게 처리했을 텐데.
별 문제 없어. 내가 컴퓨터 커넥션 커플링들을 해킹해서 바닥으로 떨어지게 할 수 있다고. 그럼 머레이가 차로 그것들을 쳐나가면 돼.
좋아, 그럼 머레이, 만약 누가 컴퓨터로 가지 못하게 막으면 사각 버튼을 눌러서 우리의 새로 설치한 범퍼를 사용해.
머레이, 저 위엔 백십구 대의 컴퓨터밖에 없고 이 파이어 슬러그들이 우리보다 먼저 컴퓨터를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 선택은 육십 대를 먼저 가는 쪽이 이기는 거야.
운전 잘했어. 이제 보안문을 열 데이터는 충분하다고. 문을 지나면 바로 클락워크의 죽음의 광선탑의 조종실이 나와. 이제 쿠퍼가 멋지게 마무리해야 할 시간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 슬라이? 슬라이 조심해! 그 바닥 타일은 모두 함정이야. 거기서 나오는 게 좋겠어.
잠깐, 카멜리타잖아. 갇힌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싸지. 처음부터 우리를 개처럼 따라다녔잖아.
오해일 뿐이라고. 우리가 풀어줘야 해.
슬라이 미쳤어? 클락워크가 널 잡으려고 카멜리타를 저기 놔뒀을 거라고.
그렇지만 내가 가만히 있으면 카멜리타는 죽은 목숨이야. 또 카멜리타가 없으면 도둑질도 재미없을 거고.
슬라이, 네 말도 안 되는 너구리 논리에 정말 환장하겠다. 그렇지만 네 생각이 정 그렇다면 저 통이 분명 도움이 될 거야. 저기까지 어떻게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야.
이봐, 여기서 spire 점프를 하고 저기서 레일 슬라이드를 하면 되잖아. 백만 번도 더 해봤겠다.
슬라이쿠퍼, 네가 배후에 있는 줄 알았어야 했는데.
뭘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미스 팍스, 당신을 구하러 왔어.
<laughs> 이 감상적인 멍청이 같으니 쿠퍼 가문은 항상 너무 정이 많은 게 탈이었어.
이런 함정일 줄은 알았었는데 슬라이의 뇌가 치즈로 변하기 전에 빨리 해킹해서 저 가스를 차단해야 되겠군. 한동안 해본 적이 없는데 좋아, 왼쪽 스틱을 사용해서 조종을 하고 오른쪽 스틱을 사용해서 내 해커 코드를 내보내야지. 노란색 보안 코드를 손에 넣으려면 저 녹색 데이터 패킷을 파괴해야 돼. 아이고, 내가 클락워크의 보안 알고리즘을 건드린 것 같군. 멘티야, 정신 차려라. 레벨 이, 레벨 삼, 레벨 이, 레벨 삼.
레벨 투, 레벨 쓰리, 레벨 포. 난 최고야! 세상에 내가 못 깨는 코드란 없다고!
슬라이, 내가 오해를 하고 있었던 것 같다. 바닥을 부숴서 날 이 전기 필드에서 꺼내주면 어떻게든 보상할게.
쿠퍼, 난 정말 모르겠어. 몇 년 동안 널 쫓았고 널 감방에 가두려고 했었어. 그런데 넌 날 새장에 가둬둘 기회가 있었는데도 날 풀어줬어. 왜지?
아, 카멜리타, 우리는 서로 법의 반대쪽에 있는지 모르지만 넌 나의 적이 아니야. 이 죽음의 광선을 짓고 우리를 가스로 질식사시키려던 그 녀석, 그 살인 로봇 올빼미가 내 적이야.
그래, 맞아. 좋아. 클락워크와 그 사악한 무리들이 다 사라질 때까지 함께 힘을 모으자.
이제서야 하나가 되는군. 난 저 지팡이가 필요해. 수대 동안 물려져 내려온 가보야.
걱정 마. 네가 되찾아올 때까지 엄호해줄게. 할 수만 있다면 죽음의 광선 꼭대기까지 올라가. 클락워크가 날 잡기 전에 거기에 내 제트 배낭을 숨겨놨어.
이제 한 팀이 되니까 네 곁을 떠나기가 싫어지는데.
잠깐. 이건 임시 휴전이야. 클락워크를 무찌르고 나면 다시 널 쫓을 거야.
정말?
글쎄, 아마 십 초 정도 먼저 도망갈 시간 정도는 줄 수 있어.
잘했어, 너구리.
말했던 바로 그 장소에 카멜리타의 제트 배낭이 있네. 막대기를 찾으러 가는 동안 죽음의 광선을 지탱하는 magnetonic support field가 파괴됐어. 서둘러야 돼. 여기 전체가 무너지려고 그래. 알겠어?
알았어.
용암 속으로 가라앉고 있어. 올라가, 슬라이! 빨리! 막대기로 더 공격하려는 기다려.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돼. 좋아. 이 제트 배낭은 조종하기 쉬워. 왼쪽 스틱을 사용해서 조준과 조종을 하고 사각 버튼을 눌러서 로켓을 발사하라고. 슬라이! 뒤를 조심해!
슬라이쿠퍼, 넌 내 가스실을 탈출하여 죽음의 광선까지 망가뜨렸어. 훌륭해. 너희 쿠퍼들은 항상 날 곤란하게.
만들어.
항상? 아, 그러니까 네가 비법서의 오래된 사진들 속 배경에 있던 장치고. 도대체 몇 살이야?
완벽에는 나이가 없다.
뭐야? 그럼 불쌍한 말이야?
복수심이 정령의 샘의 가장 주요한 재료지. 꾸준히 질투와 증오를 씹으면서 수백 년을 살아왔어. 니놈 가족들의 도둑의 명예를 마침내 꺾어줄 그날을 기다리면서 말이다.
슬라이! 내 미사일은 저 녀석에게 상처는 못 입히지만 갑옷에 구멍을 내고 있는 것 같아! 구멍을 맞춰!
나의 기술은 완벽해. 놈은 도망칠 수 없어.
알토스 슬라이! 쓰러뜨렸어! 와, 저 녀석은 꽤 센 올빼미인걸?
이해가 가지 않는데 내 가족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안다면 우리 아버지한테 아들이 있었다는 것도 알았을 텐데 왜 비법서를 훔쳐갈 때 나를 살려둔 거지?
너희의 그 소중한 제가 없인 쿠퍼 가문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세상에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이지.
아, 거기서 뭔가 잘못하셨어. 비법서가 위대한 도둑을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위대한 도둑이 비법서를 만드는 거야.
그만 슬라이쿠퍼, 여기서 끝이다. 너희 아버지가 갔던 것처럼 너도 보내주마. 그러면 쿠퍼의 혈통은 없어지고 유일한 대도 마스터는 이 클락워크가 되는 것이다. 영원히 피하지는 못할 거다.
지금이 유일한 기회야, 슬라이! 클락워크의 머리까지 가서 자동 재생회로가 작동되기 전에 부숴.
나는 블루세븐 절대 러티 레이 이루어진다. 힘을 모아서 영생한다. 절대 날 없앨 수 없다.
우여곡절 끝에 클락워크의 손아귀에서 마지막 시비어스 라쿠너스를 빼낼 수 있었어. 다섯 악당들 모두를 무찔러냈지. 랄리, 머그샷, 미주루비, 판다킹, 결국엔 클락워크까지 차례로 모두 무찔러서 우리 집안의 가보를 되찾았어. 물론 친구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여기까지 올 수도 없었겠지. 그들에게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겠지만 친구들은 끝까지 내 곁에 있어줬어. <laughs> 머레이 녀석 엄청난 일을 해냈지. 현장에서 나와 같이 작업하면서 겁도 많이 났을 거야. 하지만 그런 심장 약한 녀석도 마음속은 누구보다도 따뜻해. 아, 그리고 천재 벤틀리에게도 감사해야지. 그의 전문 지식이 없었다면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을 거야. 세상에서 이런 친구들 만나기도 쉽지가 않겠지. 아하, 사랑스러운 카멜리타를 빼놓아서는 안 되지. 더 이상은 우리의 우정을 유지하기는 힘들게 되지만 말이야. 클락워크가 죽었으니 다시 술래잡기 하던 시절로 돌아가야겠어. 난 거기서 바로 카멜리타가 내 손목에 수갑을 확 채울 줄 알았는데 그녀는 나에게 약속한 대로 먼저 도망칠 십 초를 주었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커다란 바위에 카멜리타를 묶어놓고 가긴 미안했지만 머지않아 다시 만나게 될 게 분명하니까.